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백석대학교 예비승무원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전공장 우성아.
부전공장 송세빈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벌써 이 년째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관광업계 침체와 더불어 사회적으로도 힘든 상황이지만 이렇게 비대면으로라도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여러분과 대면으로 대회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악화로 인해 갑작스럽게 비대면 대회를 진행하게 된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백석대학교 예비승무원대회는 열두 시 삼십 분 이제 학과 실습실 소개 및 시연 영상을 시작으로 각 조별 교수님과의 면접 그리고 교수님의 마무리 말씀으로 마칠 예정입니다.
오늘은 백석항공 입사하는 날. 어피 진짜 깔끔하게 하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ppearance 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Appearance에서 가장 기본은 가르마를 타주는 거예요. 대부분 육 대 사 정도로 타지만 각자의 얼굴형에 맞춰서 타주는 게 가장 좋아요. 가르마를 타줬으면 소량의 머리를 남기고 모두 하나로 깔끔하게 묶어주세요. 묶는 머리의 위치는 귀선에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를 묶었으면 소량의 머리를 잡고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모양을 다 잡고 고정한 후에 한 번에 묶어주면 appearance 완성입니다. 다음으론 포니테일을 번으로 만들어줄게요. 먼저 엄지와 검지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잡아 중심을 만든 후 조금 느슨하게 한 바퀴 돌릴 거예요. 그 후 먼저 돌린 머리카락 밑에 남은 머리카락을 숨겨주기 위해 타이트하게 한 바퀴 더 돌릴게요. 밑에 숨겨진 머리카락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겉에 있는 머리카락으로 감싸줍니다. 번을 도넛 모양으로 깔끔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U자핀을 사용하여 번을 고정시켜주면 어피 완성입니다.
남자 appearance는 더욱 간단해요. 먼저 자신에게 어울리는 가르마를 찾습니다. 저는 칠 대 삼 또는 육 대 사 가르마를 선호해요. 다음은 빗과 드라이기를 사용해 머리를 예쁘게 올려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남자의 경우 눈썹이 보이도록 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옆머리를 깔끔하게 눌러주는 게 더 예쁜 appearance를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예쁘게 머리 모양을 만들었다면 이제 스프레이를 활용해 고정을 시켜줍니다. 옆머리를 꼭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남자 appearance 완성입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 첫 비행이다.
너무 떨린다, 그지?
실수하지 말고 열심히 하자. 파이팅!
소중한 여행을 저희 백석항공과 함께 해주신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백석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가는 백석항공 공일칠 편입니다. 목적지인 로스앤젤레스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열 시간 삼십 분입니다. 오늘 김백석 기장을 비롯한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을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출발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계속해서 기내 안전에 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승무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네 개로 좌우로 각각 있습니다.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여 여러분의 좌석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 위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 반드시 안전벨트를 매주십시오. 벨트는 버클을 끼워 허리 아래로 내려서 조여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올리시면 됩니다. 산소 마스크는 선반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 비상시에 저절로 내려옵니다. 마스크가 내려오면 앞으로 잡아당겨 코와 입에 대시고 끈으로 머리에 고정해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한 동반자가 있을 경우 먼저 착용하신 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좌석 아래에 있는 구명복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시게 됩니다. 착용하실 때는 머리 위에서부터 입으시고 버클을 끼운 다음 끈을 허리에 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구명복은 기내에서 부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부풀릴 때는 탈출 직전 비상구 앞에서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됩니다. 충분히 부풀지 않았을 때는 양쪽의 고무관을 힘껏 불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카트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카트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실례하겠습니다. 음료 드시겠습니까?
네.
현재 탄산음료로는 콜라와 사이다가 준비되어 있고 과일 음료는 사과, 오렌지, 포도, 알로에 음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음료 드시겠습니까?
포도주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카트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카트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손님, 저희 오늘 기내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뭐가 준비되어 있어요?
어, 함박스테이크와 비빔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뭐 먹지?
어떤 걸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둘 다 먹고 싶은데. 고민된다. 하나 하나?
나눠 먹을까?
아, 하나 나눠 먹을까? 그럼 저는 함박스테이크를 주시고 이 친구는 비빔밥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맛있겠다.
아, 냄새 너무 좋은데? 감사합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괜찮아요?
뜨거우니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카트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손님, 저희 식사 서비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걸로 드시겠습니까?
어떤 거 있나요?
함박스테이크와 비빔밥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 비빔밥으로 준비해 주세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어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해줄 이동원입니다. 앞쪽에 있는 도어는 그냥 일반 도어 모형이 아니라 실제 항공기에서 떼온 도어입니다. 앞에 있는 도어는 arming lever, viewing window, 어, operating handle, 옆쪽에 assist handle 등으로 좀 이루어져 있는 도어입니다. 순서대로 위쪽에 있는 arming lever는 정상 위치일 때는 저희가 도어를 열었을 때 슬라이드가 터지지 않게끔 해주는 장치이고요. 어, 반대로 팽창 위치에 있을 때에는 도어를 열었을 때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터지게끔 해주는 장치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viewing window는 어, 안쪽에서 잘 보지 못하는 외부 상황을 이 작은 유리를 통해서 좀 판단할 수 있게끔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핸들은 operating handle로 쉽게 설명하면은 우리의 문 손잡이와 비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도어를 열고 닫을 수 있게끔 해주는 핸들입니다. 옆쪽에 있는 어시스트 핸들은 승무원이 이 도어가 무겁기 때문에 열다가 밖으로 튕겨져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럴 때를 좀 대비해서 옆에 잡고 지지할 수 있는 역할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도어를 열 때는 승무원이 이 자리에 앉아서 seatbelt sign이 off되어 있는지 확인 후 어, 브레이크, Arming 레버가 정상 위치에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viewing window를 통해서 외부에 내릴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 후에 모두가 정상일 때 도어를 오픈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도어를 오픈하게 되어 있는데 이제 차례대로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 나와서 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한 앞에 두 분만 나오셔서 한번 열어볼게요. 네, 그래서 오른손으로 이쪽 잡고 왼손으로 레버를 잡은 다음에 레버는 반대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은 당기고 왼손은 밀면서 네. 오른손 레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나, 둘. 네, 이렇게 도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 비상탈출 교육을 담당하는 탁세빈.
박하영 교관입니다.
지금부터 비상탈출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비상탈출은 물 위에서의 비상착수와 육지에서의 비상착륙이 있습니다. 또한 비상탈출은 준비된 비상탈출과 준비되지 않은 비상탈출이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교육받을 비상탈출은 준비된 비상착륙입니다. 비상탈출 시 승무원은 승객을 안전하고 신속하고 빠르게 대피할 수 있도록 비상탈출 명령어를 외치면서 승객을 탈출 유도를 해야 합니다.
먼저 항공기 착륙 시 충격에 대비해 착륙 일 분 전 충격 방지 자세 브레이스 외쳐줍니다. 그 후 모든 승객과 승무원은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충격 방지 자세는 맨 앞좌석 승객과 나머지 좌석, 승무원 좌석 모두 다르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맨 앞좌석 승객은 발목을 잡고 머리를 숙이고 몸을 최대한 움츠립니다. 나머지 좌석 승객은 양팔 앞으로 뻗어 교차하여 앞 좌석에 올려놓고 머리를 숙입니다. 승무원 좌석에서 승무원은 손바닥을 위로 한 채 허벅지 밑으로 넣고 머리는 최대한 등받이에 밀착시킵니다. 승무원은 항공기 착륙이 끝날 때까지 멘트를 계속 외쳐야 합니다.
비행기가 착륙 후 비상탈출 경고음이 울리기 전까지는 승객들이 움직이면 위험하기 때문에 승무원은 지속적으로 기다리세요 wait를 외쳐줘야 합니다. 그 이후 경고음이 울리면 승무원은 벨트를 풀고 손전등을 챙기고 경고음을 끄고 난 후 탈출구 앞으로 가서 벨트 풀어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seatbelt, get up, get out, leave everything을 외쳐줘야 합니다. 이때 손전등은 항공기가 소등되면서 바닥에 유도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탈출구 앞에서 탈출구 위치를 알려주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탈출구 상태와 외부 상황을 확인한 후 탈출구 정상 짐 버려 이쪽으로 Go Dix, leave everything, come this way를 외쳐줍니다. 승객 탈출이 시작되면 양팔 앞으로 뛰어내려가 멀리 피해 Arms spread away, jump and slide, move away를 외치면서 승객 탈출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외쳐줍니다. 이제 저희가 직접 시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착륙 일 분 전!
충격 방자세 브레이크! 충격 방자세 브레이크! 충격 방자세 브레이크! 충격 방자세 브레이크! 기다리세요 wait! 기다리세요 wait! 기다리세요 wait! 기다리세요 wait!
이밖에
벨트 풀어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brake! Get out get out leave everything! 벨트 풀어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brake! Get out get out leave everything!
내부 상황 확인, 도어 모드 확인, door open, 슬라이드 팽창 여부 확인.
탈출구 정상 짐 버려 이쪽으로 Go Dix, leave everything, come this way! 탈출구 정상 짐 버려 이쪽으로 Go Dix, leave everything, come this way!
양팔 앞으로 뛰어내려가 멀리 피해 Arms spread away, jump and slide, move away. 양팔 앞으로 뛰어내려가 멀리 피해 Arms spread away, jump and slide, move away.
네, 이상으로 탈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소중한 여행을 저희 백석항공과 함께 <laughs> 잠깐만.
저희는 오늘 비상탈출을 도와줄 탁세빈,
박하영,
비행기가 착륙 후 아, 죄송해요. 저희는 비상탈출을 도맡아서 아, 죄송해요.
뛰어내려가 멀리 피해 Arms spread away, jump and
아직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다음으로는 교수님과의 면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면접은 A조부터 E조까지 순서대로 진행될 예정이며 조장, 부조장과 함께 각 조별 소회의실로 이동하여 대기한 후 차례가 되었을 때 교수님들이 계신 회의실로 이동되어 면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본인의 역량을 마음껏 뽐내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전체적으로 뭐 말의 속도라든지 톤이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거슬릴 거 없이 굉장히 다들 잘해줬어요, 우리.
안녕하세요. 잘 보고 오셨어요? 어떡해. 내가 다 떨려.
어, 갑자기 배경이 바뀌었네. 찍습니다.
이게 뭐.
귀여워. 됐어요. <laughs>
C조 조장 일구학번 여윤지입니다.
저는 C조 부조장 이일학번 임세연입니다. <laughs> 개인 하트로 합시다. <laughs> 제가 찍을까요? 제가?
아.
아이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
피부 좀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그 한율 거를 쑥크림을 쓰고 있는데 그거 좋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피피엘 같네. <laughs> 그거 좋더라고요. 혹시 안 좋으신 분들 그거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멘토링에서 멘토링에서.
수고하셨습니다.
V.
왜요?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단톡에 보내줄게요.
입학했을 때, 어, 서울 친구들? 그러니까 약간 지방에서 온 친구도 많았어요?
음. 저희 동기 중에 많아요. 구, 저도 경상도 사람이고, 구미, 대구, 부산 좀 많았어요.
백석대 기숙사 되게 엄청 좋다 그러던데 진짜 좋아요?
제가 들어가 봤는데, 네. 로비부터 약간 좀 깔끔하니 약간 신축처럼 돼 있어서 좋고, 기숙사 아마 들어가면 사진이 있을 텐데 아마 로비 사진이 있을 거예요. 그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안에 내부 시설도 깔끔해서 좋아요. 그리고 저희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유튜브 있는데 거기에 얼마 전에 기숙사 브이로그인가 그렇게 올라왔거든요. 한번 시간 나면 보시는 거 추천해요.
아, 네. 여러분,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또 다른 조에 있었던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 우리 백석대학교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면접 또 예비 승무원 대회에 참여한 여러분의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어, 교수님이 오늘 느낀 거는 여러분이 우리 학교에 대한 연구나 그런 분석이나 그런 걸 참 많이 했다라는 걸 느꼈고, 어, 긴장하지 않고 말들도 너무 잘하고 appearance나 스마일도 너무 좋아서 아, 우리 학생들이 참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노력에 박수를 보냈고 또 우리 학교에서 우리 대학에서 어, 꼭 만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신설된 지는 그렇게 길진 않지만 그래도 입시 경쟁률도 높고 또 취업에 대한 경쟁률도 높습니다. 어, 그렇다는 건 저희가 어, 교수진들이 많이 노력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에 대한 그 책임을 지겠다. 항공사 취업에 책임을 지겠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학교에서 꼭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최숙현 교수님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저도 오늘 여러분들 예, 면접으로 이렇게 줌으로나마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 아, 뭔가 여러분들이 줌에서 본인의 어떤 준비한 것들이나 역량을 다 펼치지 못했다고 걱정할까 봐 제가 걱정이 돼요. 예, 너무 그리고 예상보다 예, 너무너무 다들 잘하고 아, 이렇게 진정성 있게 준비를 많이 했구나 학생들이 고맙고 그랬습니다. 아, 오프라인 다가 아니니까 여러분들 꼭 올, 아니 반대로 말했네요. 미안해요. <laughs> 온라인이 다가 아니니까 우리 오프라인에서 교정에서 예, 상황도 좋아지고 또 여러분들 준비한 것들 다 아, 펼쳐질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겠고요. 오늘 수고 많이 하셨어요.
네, 엄경아 교수님께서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경화 교수입니다. 어느덧 가을 바람이 아침 저녁에는 좀 시원하게 불어오는 그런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아요. 원래 여러분들과 칠월에 이렇게 대면으로 만나기로 했는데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비대면으로 구월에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그동안 이 본선 행사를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벌써 수시 원서 접수가 어제부터 시작이 돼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굉장히 분주할 텐데요. 오늘 그냥 면접 준비한다고 생각하고, 어, 이 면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성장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이제 조금 우려가 되는 얘기로 여러분들이 혹시 걱정을 할까 봐 말씀드리자면 이 본선의 예비 승무원대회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불이익이나 아니면 향후 내가 면접 볼 때 선입견을 갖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어, 향후 면접에 영향을 전혀 미치지 않으니까, 어, 그런 점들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늘도 이 행사를 위해서 애써준 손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줌으로 운영을 하면서, 어, 조금의 미흡한 점들이 있, 어, 있기는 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해도 이거보다 더 잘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희 학교의 교수진 그리고 또 전공 임원들과 재학생 또 입학관리처의 학부 사무실 여러 부서들에서도 협조를 주셔서 원활하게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모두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음, 하고 있는 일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렵고 힘든 순간이지만 본인만의 속도로 차근차근 그리고 열심히 걸어가다 보면 지금보다, 지금보다 더 나은 내일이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어, 여러분 백석대학교에서 향후 또 혹은 비행기에서 여러분을 만날 그날까지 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